다 함께 찬송가 사백사십이 장 저 장미꽃 위에 이슬 찬송하심으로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이일 온유교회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시겠습니다.
저 장미꽃 위에 이슬 아직 맺혀 있는 그때에 은이 소리 들리니 주 음성 분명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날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가는 그 기쁨을 알 사람이 없도다. 그 청한 주의 음성 울는 새도 잠잠게 한다. 내게 들리던 주의 음성이 늘 귀에 쟁쟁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가는 그 기쁨을 알 사람이 없도다. 난 기쁜 눈동자 아래 주와 함께 있으라. 그 세상에 날마다 날마다 평하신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가는 그 기쁨에 날 사람이 없도다.
이어서 찬송가 구십일 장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찬송하신 후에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베푸실 말씀을 사모하며 기도하시겠습니다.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부르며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쁨 나를 얻으리. 예수의 이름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맘을 삼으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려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위대하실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이 갈 길 다간 후에 주가 나라 왕의 권세 경배하며 찬송함을 드리니 예수의 이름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오늘 우리가 다 함께 나눌 말씀은 사무엘하 십칠 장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십칠 장 말씀은 구약성경 삼백오십오 페이지, 구약성경 사백구십 페이지 전후에 있습니다. 구약성경 사백구십 페이지 전후에 있는 사무엘하 십칠 장 말씀을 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아히도벨이 또 압살롬에게 이르되 이제 네가 사람 만 이천 명을 택하게 하소서. 오늘 밤에 내가 일어나서 다윗의 뒤를 추적하여 그가 곤하고 힘이 빠졌을 때에 기습하여 그를 무섭게 하면 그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이 도망하리니 내가 다윗 왕만 쳐 죽이고 모든 백성이 당신께 돌아오게 하리니 모든 사람이 돌아오기는 왕이 찾는 이 사람에게 달렸음이라. 그리하면 모든 백성이 평안하리이다 하니 압살롬과 이스라엘 장로들이 다 그 말을 옳게 여기더라. 압살롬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새도 부르라. 우리가 이제 그의 말도 듣자 하니라. 후새가 압살롬에게 이르매 압살롬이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히도벨이 이러이러하게 말하니 우리가 그 말대로 행하랴. 그렇지 아니하거든 너는 말하라 하니 후새가 압살롬에게 이르되 이번에는 아히도벨이 베푼 계략이 좋지 아니하니이다 하고 또 후새가 말하되 왕도 아시거니와 왕의 아버지와 그의 추종자들은 용사라. 그들은 들에 있는 곰이 새끼를 빼앗긴 것 같이 격분하였고 왕의 부친은 전쟁에 익숙한 사람인즉 백성과 함께 자지 아니하고 지금 그가 어느 골에나 어느 곳에 숨어 있으리니 혹 무리 중에 몇이 먼저 엎드러지면 그 소문을 듣는 자가 말하기를 압살롬을 따르는 자 가운데에서 패함을 당하였다 할지라. 비록 그가 사자 같은 마음을 가진 용사의 아들, 아들일지라도 낙심하리니 이는 이스라엘 무리가 왕의 아버지는 영웅이요 그의 추종자들도 용사인 줄 앎이니이다.
나는 이렇게 계략을 세웠나이다. 온 이스라엘을 단부터 브엘세바까지 바닷가의 많은 모래같이 당신께로 모으고 친히 전장에 나가시고 우리가 그 만날 만한 곳에서 그를 기습하기를 이슬이 땅에 내림같이 우리가 그의 위에 덮여 그와 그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을 하나도 남겨두지 아니할 것이요. 또 만일 그가 어느 성에 들었으면 온 이스라엘이 밧줄을 가져다가 그 성을 강으로 끌어들여서 그곳에 작은 돌 하나도 보이지 아니하게 할 것이니이다 하매 압살롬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새의 계략은 아히도벨의 계략보다 낫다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려 하사 아히도벨의 좋은 계략을 물리치라고 명령하셨음이더라. 이에 후새가 사독과 아비아달 그 제사장에게 이르되 아히도벨이 압살롬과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이러이러하게 계략을 세웠고 나도 이러이러하게 계략을 세웠으니 이제 너희는 빨리 사람을 보내 다윗에게 전하기를 오늘 밤에 광야 나루터에서 자지 말고 아무쪼록 건너가소서 하라. 혹시 왕과 그를 따르는 모든 백성이 몰수할까 하노라 하니라. 그때 요나단과 아히마아스가 사람이 볼까 두려워하여 감히 성에 들어가지 못하고 에느로겔 가에 머물고 어떤 여종은 그들에게 나와서 말하고 그들은 가서 다윗 왕에게 알리더니 한 청년이 그들을 보고 압살롬에게 알린지라. 그 두 사람이 빨리 달려서 바후림 어느 어떤 사람의 집으로 들어가서 그의 뜰에 있는 우물 속으로 내려가니 그 집 여인이 덮을 것을 가져다가 우물 아귀를 덮고 찌은 곡식을 그 위에 널매 전혀 알지 못하더라. 압살롬의 종들이 그 집에 와서 여인에게 묻되 아히마아스와 요나단이 어디 있느냐 하니 여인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들이 시내를 건너가더라 하니 그들이 찾아도 만나지 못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니라. 그들이 간 후에 두 사람이 우물에서 올라와서 다윗 왕에게 가서 다윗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들은 일어나 빨리 물을 건너가소서. 아히도벨이 당신들을 해하려고 이러이러하게 계략을 세웠나이다. 다윗이 일어나 모든 백성과 함께 요단을 건널세 새벽까지 한 사람도 요단을 건너지 못한 자가 없었더라. 아히도벨이 자기 계략이 시행되지 못함을 보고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일어나 고향으로 돌아가 자기 집에 이르러 집을 정리하고 스스로 목매어 죽으매 그의 조상의 묘에 장사되니라. 이에 다윗은 마하나임에 이르고 압살롬은 모든 이스라엘 사람과 함께 요단을 건너니라. 압살롬이 아마사로 요압을 대신하여 군 지휘관으로 삼으니라. 아마사는 이스라엘 사람 이드라라 하는 자의 아들이라. 이드라가 나하스의 딸 아비갈과 동침하여 그를 낳았으며 아비갈은 요압의 어머니 스루야의 동생이더라.
이에 이스라엘 무리와 압살롬이 길르앗 땅에 진치니라. 다윗이 마하나임에 이르렀을 때에 암몬 족속에게 속한 랍바 사람 나하스의 아들 소비와 로데발 사람 암미엘의 아들 마길과 로글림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가 침상과 대야와 질그릇과 밀과 보리와 밀가루와 볶은 곡식과 콩과 팥과 볶은 녹두와 꿀과 버터와 양과 치즈를 가져다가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에게 먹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 생각에 백성이 들에서 시장하고 곤하고 목마르겠다 함이더라. 아멘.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모든 성도님들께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예레미야 이십오 장에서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을 불러다가 유대 땅을 초토화시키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팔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내 말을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보라, 내가 북쪽 모든 종족과 내 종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을 불러다가 이 땅과 그 주민과 사방 모든 나라를 쳐서 진멸하여 그들을 놀램과 비웃음거리가 되게 하며 땅으로 영원한 폐허가 되게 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 중에서 기뻐하는 소리와 즐거워하는 소리와 신랑의 소리와 신부의 소리와 맷돌 소리와 등불빛이 끊어지게 하리니 이 모든 땅이 폐허가 되어 놀랄 일이 될 것이며 이 민족들은 칠십 년 동안 바벨론의 왕을 섬기리라. 아멘. 하지만 유다가 죄를 범했다 해도 바벨론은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는 이방 민족인데 이방 민족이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들을 심판하고 그들은 흥왕하는 것이 도무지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 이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은 무엇입니까? 그렇다고 해도 바벨론은 단지 하나님의 회초리일 뿐이니 그들은 역시 그들의 죄악에 따른 징벌을 받게 되리라는 것이었습니다. 이어지는 십이 절부터 십삼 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칠십 년이 끝나면 내가 바벨론의 왕과 그의 나라와 갈대아인의 땅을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벌하여 영원히 폐허가 되게 하되 내가 그 땅을 향하여 선언한 바 곧 예레미야가 모든 민족을 향하여 예언하고 이 책에 기록한 나의 모든 말을 그 땅에 임하게 하리라. 아멘. 생각해보면 다윗은 자신이 범한 죄로 징벌을 받는 것이 마땅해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징벌로서 이루어지는 압살롬의 반역 역시 정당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다윗은 사울로부터 목숨의 위협을 여러 차례 받으면서도 여호와께서 기름 부으신 왕을 자신의 손으로 제거하지 않는 의로움을 나타내 보인 인물이었습니다. 그런데 압살롬이 벌인 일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아버지에 대한 패륜이었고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왕에 대한 도전이었으며 나아가 선악간에 심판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불신앙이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압살롬을 통해 다윗을 징계하시되 압살롬에 대한 심판 또한 이루어 가십니다. 사무엘하 십칠 장 십사 절입니다. 압살롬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새의 계략은 아히도벨의 계략보다 낫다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려 하사 아히도벨의 좋은 계략을 물리치라고 명령하셨음이더라. 아멘. 우리는 때로 악을 행하면서도 흥왕하는 자들을 보며 부러워합니다. 때로 그들이 직접적으로 나를 밟고 잘 되는 것 같아서 더 속 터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역사의 주관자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시편 삼십칠 편 일 절부터 삼 절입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이미로다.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을지어다. 아멘. 우리는 때로 우리의 잘못으로 하나님의 징계를 받기도 합니다. 그런데 주님, 왜 하필 저 사람을 통해 나를 징계하십니까? 따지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모든 것을 온전히 이루실 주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자녀된 우리를 징계하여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께 징계를 받을 때에 우리가 우리를 인도하시는 주님을 더욱 신뢰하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을 더욱 온전히 따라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간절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주님께 아뢰는 자녀들의 간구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며 하나님과의 교제를 통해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깨달아지며 불안과 두려움이 사라진 자리마다 믿음과 담대함과 용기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삼백오십일 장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산이 찬송하신 후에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통해 이루실 일들을 사모하며 기도하시겠습니다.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단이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우리 대장 예수 길을 들고서 성전하신 곳에 가신 것 보라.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단이 완성하신 주를 따라가리라. 원수 마귀 모두 쫓겨다니는 예수 이름 듣고 헌신하리라. 우리 대장님 형제들아 주를 찬송합시다. 믿는 사람들 끝까지 앞서가신 주를 따라가리라. 세상 사람들은 멸망하나 예수교회 영영 강건하리라. 자기 볼 때까지 맺지 못하는 주가 모든 교회 지키시리라. 믿는 사람들 안전하신 주를 따라가리라. 백성들아 함께 되어서 우리 모두 함께 하나 둘 셋. 영원토록 영광 권세 찬송을 우리 힘든 주께 돌려보내세. 안전하신 주를 따라가리.
함께 주여 세 번 고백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